야, 드림아, 뭐해?
피아노 치지.
야, 우리 학원 갈 시간 늦었어. 얼른 학원 가야지.
아, 몰라. 안 갈 거야. 사장님한테 늦는다고 전해줘.
야, 엄마가 지각하지 말라고 했잖아. 빨리 가자.
아니야, 안 갈 거야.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 거야.
음.
안 갈 거야. 피아노 더 칠 거야.
야, 드림아, 아빠가 크리스마스 트리 정리하라고 했어. 빨리 와서 정리하자.
어, 어, 알겠어.
야, 빨리 와서 해. 아빠가 이따 확인한다고 했단 말이야.
어, 알겠어. 갈게.
아.
꿈토리 퐁퐁, 꿈토리 팡팡, 주의 동산. 어? 서영이도 뭐해?
어? 숙제하잖아. 선생님이 오늘 이거 내일까지 풀어오라고 말씀하셨는데? 너 했어?
숙제? 어? 나 안 했는데? 아이, 몰라. 안 할 거야.
와, 야, 드림아, 너 아까부터 왜 그래? 청개구리 같이. 엄마 말씀도 안 듣고, 아빠 말씀도 안 듣고, 선생님 말씀도 안 듣고. 야, 너 이러다가 하나님 말씀도 안 듣겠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은 듣긴 들어야 되는데.
그래, 하나님이 우리한테 어떤 분이신지 잊었어, 너?
어떤 분이신데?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잖아. 구원자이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목사님이 알려주셨잖아.
그래, 맞아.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해야 되더라?
목사님이 다시 알려주실 거야. 목사님을 불러보자.
목사님!
목사님!
우리 드림이랑 세움이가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정말 궁금했구나. 여러분들이 가진 질문에 대한 답이 이 하나님 말씀 속에 있어요. 오늘 하나님은요, 사사기 이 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목사님이 한 구절 읽어줄게요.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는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성경 이야기를 잘 배웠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이야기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 과정 가운데는 모세, 여호수아 같은 멋진 지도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여호수아는 이제 백십 세의 나이로 하나님 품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타까운 일이 한 가지 벌어져요.
여호수아 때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멋지게 드렸는데, 여호수아라는 멋진 지도자가 죽고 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까먹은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은요, 말씀을 보니까 십일 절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우상을 섬겼다고 해요. 하나님을 예배 않는 것, 이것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겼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큰 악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마음을 아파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네요. 여호와께서 진노하시게 하였다. 여호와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이제 이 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재앙을, 벌을 내리시기 시작합니다. 사사기의 이야기를 통하여 보면 알겠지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던 다른 동네의 나라 사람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을 벌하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맞아요. 힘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고 우리가 왜 이렇게 힘들까? 이때 하나님께 이제야 기도하기 시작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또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 힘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한 사람들을 보내셨대요. 근데 그 사람들의 직분, 직업 바로 따라해 볼까요? 사사. 사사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리더들이에요. 새로운 지도자죠. 이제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방 민족들을 물리치게 돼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읽은 사사기라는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경의 이야기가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사사가 멋지게 활동을 한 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을 까먹어요. 다시 죄를 짓고 다시 혼나고 도와주세요 다시 하고 사사를 보내주시고, 이러한 과정들이 계속해서 다람쥐 쳇바퀴처럼 반복되기 시작하는 게 이 사사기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때로는 사사들도 정말 연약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볼 때에 무엇을 깨달을 수 있냐면, 결국은 이러한 화가 나타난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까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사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볼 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진짜 사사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구나. 그때에 우리의 진짜 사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구나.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 드림이랑 세움이 모든 가족 여러분들, 우리 사사이신 하나님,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모두 이해가 되었나요? 좋아요. 이 시간 우리 잠시 화면을 멈추고 가족과 은혜로운 이야기를 나눠보기를 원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 사사이신 하나님께 순종해야 돼요. 이제 올해가 시작되었는데 올 한 해 내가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가장 멋지게 순종할 것인지 잠시 화면을 멈추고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래요? 좋아요. 모두 이야기를 잘 나누었나요? 아마 새해가 시작돼서 저 이 말씀이요, 저 이 말씀이요, 아빠 나는 이거요, 엄마 나는 이거요, 멋지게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나눈 말씀 꼭 올 한 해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목사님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무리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참사사 구원자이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에 멋지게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드림이랑 세움이도 올 한 해 하나님 말씀 순종하자. 그리고 이 트리 치우는 것도 꼭 잊지 말고. 안녕.
드림아, 이제 알겠지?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응, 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거야.
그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엄마, 아빠, 선생님 말씀에도 순종하고 그리고 내 말에도 순종하고.
아멘. 어? 네 말에 왜 순종해야 되는데?
아이, 순종해. 자, 크리스마스 트리 치울까? 순종해, 순종. 빨리 치워.
하, 진짜 치울걸. 일월 달인데 지금 치우고 있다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하다 어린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 아멘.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하다 어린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이 절 아멘.